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 펭귄입니다. 네, 계란 얘기를 좀 해볼게요. 최근에 계란값이 많이 올랐다고 해서 좀 이슈가 되기도 했는데 계란뿐만 아니라 많은 것들이 올랐죠. 네, 설 연휴 전에 막 되게 올랐다 그랬는데 설이 지나고 나서도 아마 그렇게 떨어지지는 않을 거다라고 하는 뉴스를 본 게 기억이 나는데요. 계란을 사러 가면 굉장히 많은 선택권이 있어요. 유정란이니 아니면 또 풀어서 키운 거? 그러니까 이렇게 되게 닭, 그, 왜, 사실은 닭들이 계란을 되게 불쌍하게, 아, 닭들이 계란을 불쌍하게 낳나? 아무튼 그 A4지 반만한 사이즈의 닭들이 서가지고 이렇게 계란만 낳다가 죽는다고 하잖아요. 너무 안타까운 일인데, 그러다 보니 우리는 이렇게 풀어서 키웠다, 방사라고 하나요? 그렇게 키워서 키운 닭들이다 그러는데 실제로 그걸 또 뒷조사를 해보고 사람들이 이렇게 본 결과 사실 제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넓은 막 이렇게 막 초원에 막 닭들이 뛰어다니고 그런 것도 아니라고 해서 처음에 막 그런 거에 막 더 비싼 돈을 내고 더 웃돈을 내고 사서 그래 난 동물 인권을 어쩌겠어 막 그랬던 사람들한테 실망을 주기도 했고 실제로 그렇지 않다고들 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업주들만 배를 불리는 그런 상황이었다가 하는 그런 것도 제가 본 게 기억이 나는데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중량이에요. 크기에 따른 그 계란을 어떻게 분류를 했나. 계란 중량 등급 안내라고 되어 있는데 계란을 살 때마다 느끼는 게 종류가 너무 많아요. 이게 회사도 다르고 다른 방식으로 우리는 뭘 먹여서 키웠다, 우리는 뭘 먹여서 키웠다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고기도 마찬가지지만 계란도 그렇거든요. 근데 제일 이제 크게 와닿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사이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여기 보면은 왕란, 특란, 대란 요것만 들었을 때는 진짜 어떤 거가 제일 큰 거다는 말인지 여기 보면 소, 중, 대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 중, 대가 있으니까 이게 한 묶음으로 대는 사실은 특이랑 왕 중에서도 제일 작다고 보면 되는구나 하는 생각이 이번이 들었는데 사실 우리가 마트나 시장에서 살 수 있는 계란들은 대부분 이거 왕란 아니면 특란 아니면 대란일 거예요. 중란하고 소란은 아마 우리가 소비자로서 소매로 살 수 있는 곳에서는 저는 못 본 것 같거든요. 소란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못 봤고 중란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못 봤거든요. 모르겠어요. 저런 건 대량으로 그런 식당이라든가 음식점이라든가 그런 데 유통이 되지 않나 하는 그냥 그런 추측을 할 뿐이고, 근데 왜 우리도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를 시킬 때도 톨, 그란데, 벤티 이게 다 사실은 다 크다는 의미인데 자기네들이 정해놓은 톨이 제일 작고 그 중에서 그나마 숏도 있고 더 다른 사이즈도 있지만 다 크다는 의미를 쓰면서 다른 그 사이즈를 이렇게 자기네들 등급을 매겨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계란도 봤을 때 대란이 제일 작고, 그나마 이 두 개는 없다고 생각을 했을 때 대란이 제일 작고 그 다음에 특란, 왕란인데 이게 또 사이즈가 여기 또 보면은 중량 등급은 크기와 상관없이 중량으로만 나눈 등급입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축산물품질평가원 자료 참고하였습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가봤죠. 축산물. 네, 여기가 우리나라 네, 축산물 품질 평가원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를 또 보니까는 이게 여기도 참 이게 국가에서 하고 운영하고 있는 그 기관이잖아요. 딱 왔을 때 페이지가 너무 되게 옛날 같지 않나요? <laughs> 이걸 또 열어보면서도 제가 느낀 건데 너무 딱딱해요. 지금 시대에 맞지 않은 느낌? 약간 뭐랄까 막 90년대에 어떤 뭔가를 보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네, 그런가 봐요. 네. 여기 그래서 보면은 쭈쭈쭈쭈 가다 보면 여기 축산물 등급 판정이라고 있죠. 네, 그래서 저걸 딱 눌러보면 되게 놀랬던 게 소, 돼지, 가금산물, 그다음에 말이 있고 꿀이 있어요. 말이 있다는 거에도 되게 놀랐는데 말고기가 그렇게 막 일반적이지는 않지만 그래도 다 다루고 있다는 거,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축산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가금산물을 눌러보면 나와요. 여기 닭고기 나오죠? 네, 닭고기, 중량, 선별, 품질 이렇게 이렇게 되고 어떤 닭이 좋다. 이거 정말 딱 보는데 굉장히 옛날에 교과서에 나올 것 같은 그런 그림인 것 같은 느낌? 뭔가 좀 너무 좀 이 시대에 맞지 않아요. 이 진짜 이 누가 이거를 관리하는지 몰라도 너무너무 네, 좀 그렇더라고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기 보면 계란 등급 판정이라고 해서 네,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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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서 보면은 이거 그냥 다 알잖아요. 계란 품질 좋은 건 이렇게 노른자가 뻘떡 튀어나와 있고 흰자랑 이렇게 같이 모여 있고 아닌 건 이렇게 흐트러지는 거. 근데 여기 보면 <laughs> 이 그림도 <laughs> 정말 몇 년도에 만든 그림인가 싶을 정도로 이건 다 좋아요. 날짜가 언제고 등급이 있고 농가 고유번호 이런 거 다 이제 다 트래킹할 수 있게끔 우리가 보려면 볼 수 있게 다 돼 있다는 건 알겠는데 이걸 봐도 명확하지가 않아요. 1 플러스 등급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도 보면 규격에 따라 이렇게 돼. 왕란, 특란, 대란, 중란, 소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몇 그램인지 어떤지 사이즈가 어떤지는 나와 있지 않고 이 등급 표시를 요렇게 한다라고만 나와 있는 거죠. 다른 거 없어. 그 다음에 오리 얘기 나오고. 아무튼 이건 사실 조금 실망적이에요. 좀 더 저는 전문적으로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거는 네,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제가 지금 홈플러스 사이트를 열어놓고 지금 보고 있는 건데, 이거는 네, 계란 중량에 대한 얘기죠. 네, 그냥 그래서 68g 이상이면 왕란이다. 제일 작은 건 44g 미만이다. 뭐 이렇게만 나와 있는데, 그래서 구글에 가서 보면은 구글에서 이렇게 계란 중량이라고 딱 치면은 이렇게 나와요. 아까 제가 그 홈플에서 봤던 그 웹사이트에서 나왔던 거랑 똑같이 왕란은 68g 이상, 뭐 특란은 특란이었나 아까도? 어, 그러네요. 왕이고 특이고 대구나. 아, 이것도 사실 좀 왜 이런 식으로 1, 2, 3, 4, 5 이렇게 딱 봤을 때 누구나 알 수 있는 등급으로 해놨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좀 이해가 안 돼요. 다 뭔가 좀 좋아 보이게끔 또 다 뭔가 특별해 보이게끔 그렇게 한 건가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좀 더 그래도 소비자가 봤을 때, 네, 좀 더 명확하고 좀 더 객관적으로 네, 판단해서 구매하기 전에 확실하게 이렇게 정보 전달이 될 수 있는 거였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네, 아무튼 <laughs> 그러네요. 게다가 이 축산물 품질 평가원이라는 곳은 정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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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시대에 맞지 않는 너무 네, 좀 그래요. <laughs> 뭐라고 말을 하기는 좀 조심스럽고, 네, 암튼 계란 중량 그냥 우리는 이것만 기억하자고요. 소란은 보이지 않아요. 시장에서 유통이 아마 안 될 거예요. 지금 모르겠어요. 제가 가는 곳에서 소란을 파는 건 못 봤어요. 중란은 모르겠어요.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다음에 암튼 묶을 때 이렇게 딱 반으로 나눠서, 아, 그냥 반은 아니구나. 이렇게 딱 나눴을 때 소, 중, 대로 나눠지고 대가 제일 좋은 게 아니라 그 위에 특이 있고 <laughs> 그 위에 왕이 있다는 거. 네. 암튼 펭귄펭귄이 오늘은 계란에 대해서 계란 중량 등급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어요. 네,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